바벨라토르.
안녕하세요. 세계 턱걸이 기네스 홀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코어 운동이라 불리는 플랭크와 할로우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랭크는 지면에 팔꿈치를 대고 몸통을 들어주며 버티는 동작으로 몸통과 관련된 모든 근육의 힘과 협응력을 키우는 대표적인 코어 운동입니다. 신체 밸런스와 코어 근육을 키우는데 매우 좋은 동작인 플랭크는 특히나 전거근이 많이 개입하기 때문에 날개뼈가 무너진 자세는 잘못된 자세이고 중립 혹은 전거근에 자극을 주기 위한 전인 자세를 유지해 주어야 올바른 플랭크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자세에 대한 부분은 바벨라토르 완벽한 플랭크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으니 참고해보세요. 또한 신체 수준에 따라 여러가지 변형 동작으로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에게 알맞은 강도의 동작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플랭크의 단점을 굳이 꼽으라면 매트가 없는 맨바닥에서 하면 팔꿈치가 아플 수 있으며 팔꿈치, 어깨, 날개뼈 등에 부상이 있거나 그 부위가 너무 약한 사람들에게는 동작 자체가 어렵거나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실시하는 knee plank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팔꿈치나 견관절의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대안책으로 제시되었던 것이 바로 할로우입니다. 할로우 동작 자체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체조 선수들과 맨몸운동 고수들이 매우 강조하는 동작입니다. 할로우 역시 훌륭한 대표적인 코어 운동이며 자세를 제대로 갖추었을 경우 오리지널 플랭크 이상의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복근의 반대편, 즉 허리 뒷공간을 지면과 완전 밀착시킨 후에 그 부위를 중심으로 상지와 하지를 띄워서 버텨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단연 코어 복근의 강력한 힘을 길러주는 것은 물론 손끝부터 발끝까지 전신의 힘과 협응력을 길러주는 동작입니다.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접고 하프 할로우로 실시하시고 그 다음 팔을 어깨에 교차시켜 올려놓는 X 할로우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오리지널 할로우까지 완성시키게끔 단계를 밟아 나가야 합니다. 할로우 또한 다양한 응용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 수준에 맞게, 목적에 맞게 난이도를 조절하여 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플랭크보다 더 나은 장점을 굳이 꼽자면 층간소음에 문제가 없다는 점입니다. 기본 오리지널 플랭크, 오리지널 할로우에서는 당연히 소음의 문제가 없지만 플랭크의 응용 동작의 경우 무브먼트가 추가됨으로 인하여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할로우는 응용 동작에서도 소음이 발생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신음소리는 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랭크와 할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무엇이 좋다, 나쁘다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본인의 수준에 맞게, 상황에 맞게 선택하여 실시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어, 우리 신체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간과하기 쉬운 부위이기도 합니다. 코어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코어 운동 꼭 해보세요. 내 신체의 능력이 향상됨을 금방 체감하실 겁니다. 리쌤이 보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운동신념 가지고 화이팅!